그리고 오늘도 저희가 애장품을 준비해봤는데요. 소 그림 있는 볼캡을 준비해봤습니다.
그거 자주 썼었잖아, 네가. 저도 모자인데요. 그 연습생 때부터 계속 써왔던 모자거든요.
저도 모자인데 아, 몇 개 없는 하얀색 모자입니다.
와,
<laughs> 네.
그러네.
무려 화이트를.
보통 네 거의 뭐 특별하다고 볼 수 있죠.
응. 형 오늘 귀엽다. 머리도 귀엽다.
오늘 괜찮나요?
응, 응, 괜찮아.
바로 김성만 선생님입니다.
와.
做秀的老师吧，有请金城万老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성만입니다.
한 번만 가져갈게요.
네.
네.
약간 진짜 목소리가 굉장하시네요.
您的声音非常好听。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주 들어요.
예, 저 잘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
태일이 오늘 재미, 재민이 같대.
재미?
어?
제,
잼민이.
아, 재민이?
잼민이.
잼민이가 뭐죠?
초,
음.
아, 아, 맞아.
아. 아.
진짜 초등학생 같대.
그냥 이런 거만 있으면
태일은 오늘도 계란국이라고 지난번에
계란국.
아니, 너무 욕하지 마.
또 계란국 에디션
어, 그치, 그치.
네. 계란국 하나.
선보였는데 오늘도 기대가 됩니다.
네.
아니, 그 뭐지?
오늘 계란 팔찌로.
와우!
음.
我우등생，优等生。
와, 정말 저는 정말 금손인 것 같아요.
아, 엄지로 밀어줘야 되구나.
근데 조금 못생긴 것들이 더 뭔가,
잘할 수 있겠지. 많이 도와줘야겠다, 오늘. 네? 잘할 수 있지?
유니크하고。
나 잘하고 있어?
그죠?
네。
너 잘하네, 재현아.
在轩，你做的很不错嘛。我现在也是做的很好，犹太说，
지난번부터 내 장기를 찾아가고 있어.
找到我的 天赋。
제자로 들어가, 선생님 제자로.
어.
아, 선생님, 저를 키워주실 수 있으신가요?
응.
아, 영광입니다.
老师，
이번에 펀치니들 저도 배워야 되거든요.
음.
老师，你可以收我为徒吗？
이렇게 잘 하시면은 한 개 더 만들어가지고.
응? 네.
네.
그럼 어때요? 괜찮죠? 그럼 팬분들도 드리고,
오.
오.
아.
오.
이제 팬분들 선물할 거 하나 더.
아니면 제가 한번 유타 형을 살짝 도와줘도 괜찮을까요?
테이프. 어? 네? 어? 어?
帮帮一下犹 太 哥哥，
아, 테이프 한 번 더. 네.
帮一下犹太哥哥。
노란색을 이렇게 좋아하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 노란색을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어, 저희도 로, 노란색이에요.
没有特别的理由。
어, 저랑 좀 맞네요.
어, 네.
네.
맞아요. 많이 맞죠.
약간 태일이 형이랑 선생님 좀 어울리, 어울리는 것 같아.
어울려요?
네.
어, 네.
둘이 있어도 뭔가,
뭔가 <laughs> 바이브가, 바이브가 뭔가.
어, 뭐, 같은 바이브.
근데 이거는 진짜 진지하게 뭔가 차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 에코백은 약간 미안한 마음이 들었거든요.
제대로 할까?
有点对不起。
근데 선생님이 되게 따뜻한 사람인 것 같아. 약간.
啊！
선생님 약간 개그 본능이 조금 계신 것 같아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老师好像有一些喜。
저,
엠비티아이가 이엔에프피.
저 이엔에프피.
E N F。
우와. 저는 그 씨유티,
씨유티?
씨유티?
커스?
C U T？
씨유티, 씨유티이.
아, 씨유티야, 너? 씨유티?
네.
우와, 대박이다.
그런 것도 있어요?
씨유티?
아, cute。
아하.
아，
형은?
엘오브이.
어.
哥哥是 L O V E。
혹시 팬분이 손목이 더 두꺼우실 수도 있잖아요?
아, 근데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어쩔 수
那难道
근데 진짜 약간 태일이 형 진짜 잘 어울린다.
뭐?
그런, 그런 가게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 같아요.
어, 하나 차릴까?
어. 어, 하나 차리자.
생각하셨던 그림 그려주시면 돼요. 어? 제 거 따라하신 거예요?
아?
你是在学我吗？
어, 저를 따라하셨네요? 제 딱 머릿속에 있던 그거예요.
这是我脑子里面的是吗？
오, 역시.
<laughs>
果然，
역시 우린 하나.
果然我们是一个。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네?
这个要怎么办呢？
뺐는데 이게 안 딸려 나왔는데.
어, 그럴 수도 있어요?
拔出来了，但是绳子没有跟着出来。
아, 아!
老师说可以这样子吗？
아, 구멍이 커서요?
深一点，
힘내, 힘내.
어, 뭐야?
신중하시네요.
是比较
저요?
예.
慎 重的性格，
아, 네, 신중한 편이에요.
아, 진짜. 침착하시고.
네.
다 빠졌어.
여긴, 나이스.
끝났어요, 네.
어, 맞니?
어,
어, 네, 안 돼. 리셋, 리셋.
선생님. <laughs> 선생님 개인 방송 같아요.
아, 달과 세모로 할까요?
还 可以吧？
아니면 다시.
아니야, 나 이거 생각 아니고.
네.
선생님, 아, 아니야.
어, 다시 한번 살려볼까요, 우리? 와, 강아지 물고 갈 줄 몰랐어. 대박이었어.
我没有想到狗狗会，
아, 선생님이 치셨잖아요.
어?
강아지, 네, 강아지 핑계 대서.
<laughs> 不是老师弄的吗？怎么怪到小狗身上了？
네.
선생님, 만약에 중간에 하나씩 빠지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죄송해요. 잊고 있었어요.
아, 선생님.
선생님 살짝 개그 욕심이 많으신 것 같은데.
아니, 어떡하지?
선생님 한번 살려주세요.
嗯，老
아, 그럴까요?
네.
师你这个不简单啊！
아, 쉽지 않네요. 선생님 너무 믿지 마세요.
좋네요.
스타. 그댄 나의 스타.
어, 선생님 이게 너무 바깥쪽으로 나가는데.
老师你好像给我弄得太 向外
어? 아, 세모 같아.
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괜찮아요.
了，好像也可 以，
네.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뒤도 예쁘지 않아요?
이거요?
예. 뒤.
背面 也蛮好看的。
아, 앞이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저거, 저 색으로 할게요. 저 약간 피스타치오 색.
피스타치오?
네.
我想要那个颜色，
피스타치오. 나중에 저희 공방도 한번 놀러 오세요.
아, 좋습니다.
어, 그 세 분들 위해서 선물도 작게 준비를 했거든요.
오.
우와.
这还不错，然后就 送给，
인센스라고 이렇게. 네.
인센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
감사합니다. 태일 씨 약간 달이어서 이렇게 달 느낌 나는 색깔로 제가 체리랑 이렇게 복숭아랑 해가지고.
아, 네. 네. 아. 오, 근데 저는 이게 조, 제일 좋았어요.
어, 그니까요.
就我是给太一专门 挑了一个月亮的颜
아, 아, 나이스. 맞아요.
<laughs>
色，然后太一
음, 그 상태에서
선생님, 저
Yes.
고정해주세요.
피스타치오 껴주셨나요?
피스타치오.
老师 我的，
아, 잠시 잊고 있었어요.
죄송한데 노란색으로 가겠습니다.
어, 네. 어, 노란색으로 변경.
<laughs> 大家说要改 成黄 色，
진짜 죄송해요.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穿进 去
왜냐면 방금 어떤 한 분이 노란색으로 밀고 가라고.
예. 어, 어? 근데 이게 오 분 안에 할 수 있을까요?
불가능.
그래요. 그러면 더 남아서 하시고 이따가 이제 제가 같이 도와드려서 마무리해가지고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집중은 여러분이 하시면 됩니다.
선생님, 진행 욕심
아니, 아니, 아니에요.
环节，所以目前
我做到这里了。
요즘 관심 있거나 도전해보고 싶은 것이 있나요?
있잖아, 형. 단발.
단발?
응. 초 단발.
아, 단발.
초단발.
짧은 머리.
처피뱅.
어, 처피뱅.
응.
처피뱅처럼 진짜 짧게 해가지고 좀 길이를 짧게 해볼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이번에 오사카에서 지내면서 재밌는 에피소드 있었나요? 어, 오사카를 안 갔어요, 사실 제가. 일 때문에. 네, 죄송해요. 도쿄를 갔다 왔거든요. 도쿄에서 되게 재밌게, 어, 되게 재밌게 지냈어요. 네.
한 가지 셀카 각도만 고집하는 이유는 왜 그 각도만 좋아하시나요?
<laughs>
라고 약간 꾸짖음 듣는 느낌이 약간 있는데
아,
어.
응, 응, 응.
어, 저는 사실 그럴 생각이 진짜 없었어요. 이렇게까지 팔을 돌리는 손이 없어서 이렇게 찍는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사실 진짜 의도한 건 아니고 뭔가 사실 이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팬분들이 계신 얘기 자주 들었는데 노력은 하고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노력하겠습니다.
오빠는 해보고 싶은 머리색 있나요? 딱히 없습니다.
근데 나 형이 흰색, 흰색 이런 거 했으면 좋겠다, 한 번.
네. 흰색 진짜 안 어울릴 것 같아요.
어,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잖아.
그래서 <laughs> 맞지?
어, 안 어울릴 것 같아. 어, 진짜 안 어울릴 것 같아.
아, 왜냐면 이 데뷔 초 때 많은 머리를 해봐가지고 제 경험상 그냥 갈색 머리가 제일 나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굳이 다른 걸 해보고 싶은 마음은 많이 안, 든, 안 드는 것 같아요.
어, 없습니까? 어.
음.
노란색에 흰색 브릿지.
탈락.
오케이.
어, 가운데만 빨간색. 어때? 어때?
베이스는 뭐야?
베이스 검은색.
뭐 이런 건 좀 나쁘지 않다.
어, 가운데만, 가운데만.
아, 왜냐면 베이스는 좀 어두운 쪽이면 다른 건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약간 유니콘 같을 것 같아.
嗯，在选说。
<laughs> 유니콘.
버블 프로필 사진은 정말 바꾸실 건가요? 버블 프로필 사진은 바꾼 적이 없고요. 앞으로도 이대로입니다, 여러분. 걱정 마세요. 바꿀 생각은 없습니다.
<laughs> 버블 프로필 뭐죠?
몰라. 뭐, 뭘로 하고 있는지도 몰라.
모르겠어.
<laughs> 얘들아 미안해. 버블 많이 보낼게. 나 어, 열심히 할게.
팬들은 오빠가 레서팬더 닮았다고 하잖아요. 만약 오빠가 동물로 변신한다면 어떤 동물로 변신하고 싶으신가요?
라이언.
그냥 강아지? 어떤 아니면
와, 갖고 싶다.
아니면 고양이나 누군가의 애완동물이 되어보고 싶다는 생각도 있고, 아니면
되, 되고 싶어. 어...
와, 키우고 싶다.
<laughs> 새. 왜냐면 나는 게 누구에게나 환상이 있으니까.
오빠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를 짧게 불러주실 수 있나요? 아파도 괜찮아 사랑하기 때문에 잊으려 돌아서
돌아서봐도
가슴이 널 찾아가. 감사합니다.
데뷔부터 지금까지 했던 무대들 중 어느 무대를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시나요? 그 무대는 좀 여러 개가 떠오르는데 뮤직비디오 하면은 저는 하트의
삼 년 지난가?
Way to Heaven 时候的Highway to Heaven 时候，죄송합니다。
Highway to Heaven 꼭 들어주세요.
알겠습니다. 一定要
꼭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听一下。
Highway. 죄송합니다.
뮤직비디오는
금손 문셰프께서 가장 잘하는 요리는 무엇인가요? 저는 <laughs> 아, 최근에 한 번 했어.
아직도 있어? 아직도 그 개그 아 했어?
<laughs> 최근에 한 번 했어.
오,
한 일 년 넘, 거의 이 년 넘게 만에 한 번 했어.
조, 조회수가 안 나오던데? 조회수가 안 나오던데.
<laughs> 조회수 좀 안 나오는데 뒷심이 좀 있어.
어. 했어? 아. <laughs> 이제 시,
아, 약간,
어,
이제 시작이다 이거.
아, 약간,
어, 이제 시작인 거야.
어.
약간 역주행이구나.
어, 역시.
<laughs>
뭐가 있을까 생각해봤는데 안심, 스테이크.
음.
기분이 안 좋을 때는 무엇을 하시나요? 전 기분이 안 좋을 때는 그걸 들어요.
아파도 괜찮아.
괜찮아 사랑하기 때문에.
<laughs> 때문에.
슈퍼맨 포즈 해달라는
超人的
열 개?
세, 세 개?
애장품에 사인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쓸 수도 있으니까 내가 나는 안쪽에 할게.
전 너무 대놓고 해버렸네요.
我签的很明显。
아, 그러네. 뭐,
뭐 약간
음,
못 쓰, 못 쓰겠다.
야구 선수.
음.
어, 어, 약, 양선수. 어.
那유타
나유타,
어, 난데?
Butterfly，恭喜！
Butterfly, 恭喜! 차호 마마오, 타이장, 恭喜!
太一酱，恭喜！
爆炸，恭喜！
恭喜！Coca Cola，
코코콜라, 恭喜!
恭喜！
사랑해, 恭喜！
恭喜！
恭喜！爆炸！
恭喜！
恭喜！太一酱，恭喜！
恭喜！
누나 사랑해.
사랑해，恭喜！
Do you love me？
Do you love me? 恭喜！
恭喜喜
恭喜！
嗨哟哟哟！
恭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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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在轩是Kelly 的朱米，恭喜！
在轩是Kelly 的助理。
恭喜！ 아쉽지만 저희는 더 재밌는 아이템 준비해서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周N C，谢谢，再见。
谢谢，恭喜！恭喜！